할렐루야. 음, 정말 모든 감사와 영광을 하나님께 돌립니다. 아, 지금 제가 이렇게 나온 것도 어, 이곳에 와서 받은 은혜가 제가 여기 오기 전에 어, 그거를 주님이 음, 말씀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여기에 숙제가 존 비비어 목사님의 회개와 그 다음에 천로역정이란 거더라고요. 근데 음, 제가 올해로 세 번째지만은 그냥 두 번째는 첫 번째, 두 번째. 첫 번째는 제가 서모세 목사님한테 너무, 너무나 기상천외한 예언을 받아갖고 뭐 사방이 막혔는데 하늘만 뚫렸다. 그래서 제가 너무나 그 말씀이 너무나 저한테 충격을 받아, 충격을 주셨어요. 근데 어 제가 어 은사를 너무 좋아하고 과거에도 제가 은사를 받고 은사 하나님의 그 맛을 본 거죠. 하나님의 그 하나님의 말씀이 뭔가 이런 것들 맛을 봤는데 어 저의 교만으로 인해서 어 주님 앞에 은사를 반납드리고 제 나름대로의 신앙생활 내가 복음주의로 그렇지만 중보기도는 끊임없이 제가 어 서른에 결혼을 했는데 그 짧은 기간이지만은 어 어디든 간에 주님은 저의 중, 중, 중보기도를 부르셨어요. 그렇지만 저희가 가지고 있는 내적 치유와 내가 가지고 있는 진짜로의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은 없었던 거예요. 어, 그런데 어쨌든 간에 어, 이것도 정말 어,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게 뭐냐면은 음, 그래서 정말 저는 어, 회개라는 책을 세 시간 만에 어, 정말 어, 읽었습니다. 그러면서 기도하기를 주님 제가 무엇을 깨달아야 되겠습니까? 이, 이 책 속에 있는 주님을 만나게 해주세요. 그랬더니 하하 이게 세 가지가 메시지가 온 게 세례요한의 회개하라 천국에 갔다 왔다. 그 다음에 독사의 자식들아 어, 다가올 어, 임박한 진노를 피할 수 있느냐 그 말씀하고 그 다음에 어, 주여 주여 우리가 어, 주의 이름으로 이런 것도 하고 이런 것도 이런 것도 했는데 어, 주님 어떻습니까? 상 받겠지요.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충성했으므로 많은 것을 어, 주신다는 그걸 받을 줄 알았더니 그 어, 책에는 그렇더라고요. 어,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어, 떠나라. 내가 너희를 도무지 모른다. 그게 저한테는 가슴에 막 검처럼 꽂히더라고요. 어, 그리고 그 다음에 천로역정을 두 번을 봤어요. 어, 책을 구할 수 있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유튜브를 통해서 두 번을 봤는데 어, 정말 제가 깨달은 게 뭐냐면은 어, 순례의 길을 가는데 너무 힘들었어요.
어, 근데 어둠이 그 순례자의 발 걸음걸음마다 따라다니더라고요. 그래서 어둡고 힘들고 난망할 땐 당연히 어둠이 올 줄 알았죠. 근데 밝은 가운데 있는데도 그 순례자가 하나님 편에 성령의 이끄심에 의해서 있는데도 어둠이 보고 있더라고요. 왜냐면 그것을 빼앗아 가려고. 왜냐면 우리의 목적은 뭐냐면은 천국에 가는 거잖아요. 서모세 목사님이 어, 천국이 이 땅에 왔다는데 저는 그게 이해가 안 갔어요. 왜냐하면 천국이 이 땅에 왔는데 왜 안 바뀌냐 이거죠. 목마르게 참고 저는 진짜인지 가짜인지 정말 잘 알아요. 왜냐하면은 귀가 얼만큼 커졌거든요. 왜냐하면 제가 이제 여러 가지 간증들이 많지만은 아마 이 밤을 새도 여러분들이 집에 못 가실 거니까 어쨌든 저는 이제 여기서 또 줄이는데 어, 어쨌든 간에 제가 여기 와서 이제 받은 은혜가 뭐냐면은 저한테 기쁨이 없었던 거예요. 근데 지금 제 옆에 계신 분 어디 가셨네? 예. 어, 저기 앉으셨구나. 아이고, 저기 앉으셨구나. 아. 저기 앉으셨구나. 그, 제가, 제가 웃을 일이 없는 사람이에요. 제가 이름이 문세라거든요. 제 이름은 김보업이에요. 그게 뭐냐면은 우리 친할아버지가 절에 보살한테 받은 특별한 이름이에요. 그래서 제 이름은 죽을 사자가 세 개가 껴있고, 어, 정말 그, 어, 엘리자베스 테일러나 이렇게 화려한 일을 하는 그런 그 사주팔자를 제가 타고났어요. 예. 어제는 그래서 제가 그거에, 그거에 정말, 어, 이 환경이 안 받아주니까 제가 이제 병이 나고 힘든 가정도 있었는데, 그거는 뭐, 또 말을 할 수 있으면은 그렇게 하고, 어쨌든 간에 제가 주님을 만난 거죠. 어, 주님 만나서, 어, 제가 요번에는 정말 그 성령 체험을 다 했습니다. 그래서 그게 뭐냐면 너무 신기한 게, 두 번째 왔을 때는 제가 뭐 바울의 손수건하고 막 자빠지는데 저는 막 자빠지려고 노력을 해도 안 자빠지더라고요. 지금 제가 요 바울의 손수건을 메고 왔습니다. 왜냐하면 여기에 능력이 있다는 걸 봤거든요. 예. 그리고 생수사역도 아 이게 물인데 뭔 일이야 이게 막 그랬는데, 첫 번째 의심을 가지고 먹으니까 그냥 물이요. 물, 먹으면 뭐. 그래서 내가 아유 주님 뭐 이런 거 물을 가지고 뭐 그럽니까? 포도주면 모를까? 확실하게 하세요. 나 그랬는데 세상에 두 번째 마시고 어, 마지막을 이제 한 번 마지막을 마시니까 박하향이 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가슴에 막혔던 게 꽉 뚫리는 시원한 그게 있었어요. 그 다음에 어, 영춤에 그게 있었거든요. 저는 이 서 목사님이 이렇게 이런 거 비슷한 거 대고 막 영춤을 주시는데, 아니 무슨 남자분이 체면머리 없이 아니 뭐 저런 걸 막 이러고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이해가 안 가. 아니 내가 야 나도 신령함 진짜 둘째가는 저, 저럴 정도로 찾아다니는 사람인데 정말이에요. 저는 그 신령함을 너무 좋아해요. 아주 사모하는 사람, 내 영이 사모하는 사람이에요. 아니 그런데 세상에 이 영춤으로 뭐가 어쩌라는 거냐. 그러는데 그 첫 번째가 회개였고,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성령 충만이었고, 세 번째가 치유였어요. 와, 그런데 이 회개하는데 그 저는 그 원래 이, 이 몸짓도 민망해서 안 보거든요. 왜냐하면 뭐 막 이러고 다니시는데 도대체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아우 주여, 아우 주여, 응, 아우 주여, 이래서 막 이랬어요. 그랬는데 회개를 하는데 내 속에서 뜨거운 게 올라와. 주님이 너 싫어하는 게 어떤 일이냐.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불신하고 의심하는 거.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순종하지 않는 거예요. 내 식으로 성경을 알고 말씀을 내 식에 갖다 놓고 기도를 떼쟁이 기도를 해서 기도를 잡아내는 거예요. 저는 그런 기도를 너무 많이 했어요. 응답을 진짜 조지 뮬러가 도망갈 정도로 전 정말 많이 받았어요. 예. 그런데 그런데 제가 제 문제를 놓고 기도했을 때는 아무 응답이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 안에 치유가 없었기 때문에 내주하시는 성령님을 못 만난 거예요. 예. 근데 이번에 그런 일이 있었어요. 그 다음에 성령 충만은 그냥 이루어지더라고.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할 때 회개를 믿어 하나님 기뻐하는 회개를 했을 때는 천국에 오지 말아도 온다는 게 딱 옵니다. 예. 정말 그걸 깨달았고, 그 다음에는 치유. 예, 치유 정말 이 제가 이 머리부터 발끝까지 이 제 몸이 제 몸이 아닙니다. 오른쪽이 특별히 제가 왜냐면 이천 년도에 어, 유방암 거의 어, 삼, 사기에 선고를 받았어요. 그래서 암 사이즈가 이 점 오 센티미터였어요. 그래서 남이 보면 어머 왜 이렇게 무겁게 그, 어, 아래 가슴 쪽인데 어, 그러고 다니냐고 그래요. 그래서 아니 이거 염증을 떼내야 될 텐데 그랬더니 예, 어쨌든 끝났습니다. 이제는 어, 어쨌든 끝났고 어, 어, 그렇게 해서 제가 어, 간 곳이 영국의 그 아이비아이오엘이라는 신학교예요. 그런데 제가 이제 얼마나 주님의 그 은혜냐면은 그냥 들어도 영어가 헷갈리잖아요. 집중이 안 되는데 이 항암을 받아서 스카프를 쓰고 어, 몸도 가누지 못하는데 주님이 거기를 강권적으로 밀어넣으셨어요. 그래서 제가 어, 신학교를 이제 어, diploma하고 higher diploma를 했습니다. 했는데 어쨌든 우리 같이 온 전도사님도 계시지만은 저분은 일 년 맛배기만 하고 저는 이제 <laughs> higher diploma를 했습니다. 아, 그랬는데 어쨌든 그렇고 그 다음 요거 세 번째 요거만 이제 간증을 하고 치우겠습니다. 예, 예, 그 끝나겠습니다. 뭐냐면은 저는요, 어, 우리 또 허사모님도 오셨어요. 우리 영국팀 막강합니다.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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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도 굉장히 뭔가 뭔가 하나님의 큰 달란트들을 주신 분들입니다. 하나님이 천국에 무기들을 준 거예요. 우리 한자매님 같은 경우에는 organize 천재고 사람을 잘 다스려요. 딱 리더해서 이쪽으로 좀 꼬링 꼬링 꼬링해서 영성으로 탁 집어넣는 한자매님입니다. 네. 아, 아시죠? 네. 아시죠? 그 다음에 두 번째 달란트는 참 주님 앞에 어린아이같이 순진해요. 네. 주님의 명령이 오면은 그렇게 뺀질거리는 그것도 다 치우고 바로 순종하는 게 그 요번에 칠 일 금식 기도였어요. 예. 어, 그런데 칠 일만 금식한 게 아니라 이 주를 거의 어, 못 드시고 하더라고요. 저분이 왜 저런가 했더니 이 영성, 이 라스베가스 영성을 위해서 그렇게 주님이 기도를 시키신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저하고 여기 앉아 계시는 우리 전도사님 아주 기뻐하시는 분이죠. 항상 기뻐하시는 분. 그러는데 저분도 정말 호박이 넝쿨째 들어왔다는 그런 얘기가 있잖아요. 어떻게 이분하고 저하고 원냐면은 어쨌든 그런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 한 자매의 기도를 통해서, 한 자매님의 기도를 통해서 주님이 하늘문을 여시고 준비하고 계셨고, 저는 금식을 할 수 있는 형편이 아니기 때문에 행동으로 영적으로 금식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주님 저한테 경건의 모양이지만 능력이 없는 자니 하면서 그 위에 굉장한 말씀이 있잖아요. 뭐 하는가요? 뭐 하는 거? 뭐 하는 거예요? 막 그러는데 그 경건의 결, 결국은 뭐냐면은 우리가 서모세 목사님 말씀한 것처럼 우리가 행동으로 믿음이 행함으로 돼야지 나오는 거거든요. 어쨌든 이렇게 막 왔다 갔다 하는데 어쨌든 그런 가운데 저는 이, 이 자리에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우리가 처음에 시카고 왔을 때는 영국팀 대표 하프만 오셨습니다. 우리 한자매님이 여호수아 같은 마음을 가지고 정말 옥합을 깨갖고 오셨습니다. 그거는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예. 그래서 영국팀들이 이렇게 저력이 있습니다. 왜냐면 손에 든 거 없고 우리 아무것도 가진 게 없지만은 주님이 하실 때에 분명히 일으키실 줄 믿고, 그 다음에 영국 지금 밭이 아주 굉장히 넓습니다. 왜냐하면 유럽까지 빠져나가기 때문에 저는 그 비전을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 영성이 여기에 그치고 한국에 그치고 시, 이게 아니고 세계, 이 미국에 왔을 때 오십일 주라고 그러는데 저는 주님이 이 세계의 복음화를 이 영성을 통해서 해서 정말 어, 다 준비한 신부들. 예. 그 다음에 마지막은 어떤 분의 헌신을 통해서 그분도 주님이 몇 번을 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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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문하셨겠죠. 저는 여기 오기 전에 김미진 간사님의 재정 강의를 들었어요. 물질, 만문이 뭔가 그걸 갑자기 들었어요. 그게 뭔 일인가. 나는 돈이 없는데. 그런데 정말 거기서 봤을 때 하나님이 원하는 곳에 이 물질이 가서 심부름을 하면은 놀라운 일이 일어난다는 거죠. 그 케이스가 바로 우리 전도사님하고 저하고 아주 갑자기 자다가 복 받아서 온 기, 경우예요. 그래서 얼마나 감사한지. 근데 그것만 받아도 할렐루야인데 저는 희락의 영까지 받았으니까 너무 감사하고요. 예. 그 다음에 주님이 정말 그 작은 곳에 순종했을 때 갈 바를 모르고 아브라함이 전, 어, 전 이 말씀만 드릴게요. 정말 이거는 예수님 말씀이고 <laughs> 그러니까 어, 창세기에 보면 아브라함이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떠났을 때 하나님이 그걸 보시고 발걸음 인도하셨거든요. 그 말씀을 주시면서 제가 제 한 경우는 여기 올 수가 없습니다. 주님, 제가 어떻게 갑니까? 그랬더니 너는 믿음만 가지고 순종할 마음만 가져라 그래요. 그래서 아이고 설마 설마 그랬는데 아니 어느 날 갑자기 보니까 막 한자매님이 계속 그 가능성을 보여주는 거예요. 왜냐하면 금식 외에는 이런 이유가 나왔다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금식을 하니까 하나님이 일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표적이 나타나니까 그, 그 표적 나타난 거를 저한테 한자매님 보내줬을 때 저한테 또 믿음의 담력을 주셔서 우리 전도사님한테 한마디로 말씀드렸을 때 갑시다. 이렇게 주님이 일하셨는데 갑시다 그랬더니 내가 이런데 안 가면 안 되지. 그러면서 <laughs> 예, 결정을 한순간 아침에 해버렸어요. 주님이 그 순종을 기뻐하시고 우리는 전번에 엘에이 영성을 때는 와우타고 온갖 시험 고난 환란 그 다음에 여기 와서 엘에이 와서 시험 들어갔고 저는 영성학교 바로 입학하려고 그랬어요. 서모세 목사님 말씀이 너무 좋아갖고 바로 입학하려더니 자격이 안 된다는 거예요. 인격이 안 다듬어졌다. 아주 무진장 혼이 나고 그리고 갔습니다. 그래서 요번에는 정말 제가 희락의 영을 받았으니 무엇이 두려우며 무엇이 어려우며 무엇이 슬프겠습니까? 그래서 감사하고 너무 받은 은혜 많지만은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